아마 예수님을 떠올리면 우리들은 주로 아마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약한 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 편에 서 계셔 주셨다. 예수님께서 가까이 지내고 함께 하신 사람들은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 또 세리, 병든 자들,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이다. 뭐 이런 생각을 주로 할 겁니다. 특히 복음서에 보면 이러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등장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병에 걸려 오랜 시간 동안 고생하셨던 사람들을 치유해 주시는 이야기, 또 혹은 사회적으로 비난받는 자들과 함께 식사 자리를 하거나 혹은 시간을 같이 보내시는 그런 예수님의 이야기 등등, 그 당시 사회에서 약자라고 인식되는 자들 혹은 죄인이라고 여겨지는 자들과 함께 시-, 지내면서 그들의 힘이 되어주시는 모습을 많이 봤기 때문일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예수님께서는 사회적으로 좀 힘을 갖고 있는 자들과는 반대의 위치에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곤 하죠. 더군다나 예수님과 늘 갈등 관계에 있었던 자들이 바리새파 사람들 그리고 율법학자들이다 보니 그들과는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것 같고 그들과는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으셨을 것이라고 우리들이 흔히 쉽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그러한 생각과는 반대되는 모습이 등장하죠. 예수님께서 바리새파 사람, 그 중에서도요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자의 집에 방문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그 당시에 굉장히 큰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의 집에 방문하시는 거예요. 그 서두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들에게 익숙한 예수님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약자들의 편에 계신 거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누군가는요, 예수님께서는 약자들에게만 함께 계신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들에게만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사실 예수님께서는요, 바리새파 사람의 집에 방문한 것이 오늘 본문에서만 보는, 오늘 본문에만 등장하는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바리새파 사람들의 집에도 여러 번 방문하셨어요. 특히 복음서 중에서도 예수님의 약자들을 향한 관심을 가장 잘 볼 수 있다는 누가복음에서만 바리새파 사람의 집에 세 번 방문하십니다. 물론 그 방문이 아주 기쁘고요, 화기애애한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당시 그 지도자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분명히 보내셨고 그들에게도 큰 관심을 갖고 계셨고 그들 역시 사랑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렇듯 예수님의 관심은요, 어느 한 계층에만 쏠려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이 자신의 집에 예수님을 초대했을 때 예수님께서 불응하지 않으셨고요, 바리새파 사람의 집에도 여러 번 방문하시면서 함께 시간을 보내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그들도 구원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들과도 가까이 지내려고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바른 믿음을 심어주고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로 알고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예수님의 가장 큰 사명이자 가장 큰 기쁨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듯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구분짓지 않으셨고 누구를 만나든 그의 삶을 보시고 그의 아픔을 보시고 그의 외로움을 보시고 그의 필요를 보시며 그의 생명까지 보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좋은 마음으로 바리새파 사람의 집을 찾아갔을 겁니다. 차별 없고요, 선입견 없고 고정관념 없는 그런 마음으로 그들의 생명을 살리고자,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자 참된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 바리새파 지도자의 집을 찾아갔을 거예요. 그런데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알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사랑 가득한 마음에 상처를 줄 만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을 초대한 것에는 어떤 목적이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고 대화하고 정말 좋은 교제의 시간을 보내고자 예수님을 초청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악의적인 의도가 보여요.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요, 바리새파 사람의 지도자는 예수님을 안식일에 초대했어요. 여러분, 지난주 등급은 여인을 고쳐주었던 예수님의 이야기 기억하실 거예요. 그때 그 병자가 치유받은 날이 언제였습니까? 안식일이었어요. 그 전에도 이미 예수님께서는요, 바리새파 사람들, 율법학자들과 이 안식일에 대한 입장에 굉장히 큰 차이를 보여줬고요. 특히 누가복음 육 장 손이 마른 사람을 고치고요, 또 십삼 장 등 굽은 여인을 고치면서 이 안식일에 대한 논쟁과 갈등이 굉장히 커진 상태예요. 그런데 굳이 예수님을 안식일에 초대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파 지도자의 집에 들어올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여기서 지켜보다라고 번역된 단어, 헬라어 파라테레오는요, 그 쓰임이 지금 이 식사 자리에 어울릴 만한 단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파라테레오가 어떤 의미를 가졌냐면 가까이에서 지켜보다, 주의 깊게 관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는데, 때로는 숨어서 기다리다 혹은 엿보다라는 것을 표현할 때 쓰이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지금 식사 자리를 채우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적어도 예수님을 환영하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예수님을 기다렸고 예수님을 반기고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런 분위기가 절대 아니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그 자리에 수종병 환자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수종병은요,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부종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체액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이제 뭐 팔, 다리, 얼굴, 목 이런 데 붓는 그런 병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치유가 필요한 환자입니다. 근데 그 환자가 마침 안식일에 예수님을 초대한 자리에 사람들이 지켜보고 엿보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이 장면을 보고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많은 학자들이 이 수종병 환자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일부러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데려다 놨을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난처하게 만들 함정으로 안식일에 예수님을 초대하고 그 자리에 치유가 필요한 환자를 데려다 놓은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리새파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초대했지만 예수님의 배고픔, 예수님과의 관계, 예수님과의 가, 예수님의 가르침 하나도 관심이 없어요. 그저 예수님을 비난할 수 있는 게 뭘까? 예수님의 권위와 명성을 떨어뜨리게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이것만 바라보고 관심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뭐 이런 표현을 쓰긴 그렇지만 그 함정에 걸리지 않으셨고요. 이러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질문을 던지시죠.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으냐? 아무도 대답을 하지 못해요. 수종병 환자를 고친 뒤에 보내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질문하죠. 너희 가운데서 누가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지면 안식일에도 당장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 말에도 아무도 대답하지 못해요. 오늘 예수님께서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하셨던 이 질문은 단순한 질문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 질문을 통해서요, 예수님께서 바리사람, 바리새파 사람들에게서 본 것, 그리고 수종병 앓터, 앓고 있던 자를 향해 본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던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자, 예수님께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교사들에게 던지셨던 그 질문의 뉘앙스를 생각하면요, 위선으로 가득 찬 그들을 향해서 질책하는 느낌이 들긴 해요. 근데 어쨌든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에게 질문을 하셔요. 질책이 아닌 질문을 하십니다. 질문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 질문의 답이 무엇일까 고민하게 만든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는 틀렸다라고 질책하면서 대화를 끝내버리신 게 아니라 예수님의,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고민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생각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옳은 길이 무엇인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만드십니다. 관계를 계속 이어가죠.
그리고 그들은 침묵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그들은 그 질문을 듣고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반성했고 생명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봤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궁지에 놓고 위기에 빠뜨리려고 하는 바리새파 사람들, 사람들을 변화시키고자 하시는 거예요. 당신을 죽이고자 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생명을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앞으로도 율법에 얽매이지 말고 생명을 살리는 자들이 되길 바라면서 그들 역시 구원을 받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 순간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건네신 거예요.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들을 통해 보셨던 것이 겉으로 드러나는 그들의 악함의 결과가 아니라 그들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그들의 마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교사들이 갖고 있었던 그 악함을 보시고 틀렸다, 잘못됐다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긍휼의 마음을 갖고 그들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그들이 내뱉은 말, 그들이 했던 행동, 그들이 놨던 그 함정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악한 마음을 보시고 긍휼의 마음을 갖고 바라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자들인데 그 형상을 잃어버렸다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 그 악함이 다른 이들을 아프게도 하고 자기 자신을 갉아먹고 있다는 그 사실을, 그 안타까움을 갖고 바라보시면서 그들을 살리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악한 마음을 다시 변화시키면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걸 알기에 질문하시고 생각하게 만들고 바른 길로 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예수님을 보면서요, 우리들의 삶을 한번 되돌아봅니다. 우리들은 과연 우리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자들, 우리들을 밟고 일어서려고 하는 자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 분명히 위선과 거짓으로 가득 찬 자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들을 더 어려움에 넣고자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들을 바라볼 때 그들이 우리들, 우리들에게 던지는 그 악함의 결과에 주목합니까? 아니면 그들 안에 있는 안타까운 그 선하지 못한 마음을 보고 그 악함을 씻어주길 원합니까? 내가 그들에게 피해를 받은 것만 생각합니까? 아니면 그들을 변화시켜 선을 이룰 것을 기대합니까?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세상을 바라보기보다는요, 안타깝지만 세상의 논리를 갖고 다른 이들, 특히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자를 대할 때가 아마 더 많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긍휼보다는요, 미움이 더 크게 자리 잡고요, 나 역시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그 자를 밟고 일어서기를 원할 때도 있고, 나에게 고통을 주는 자가 내가 받은 그 똑같은 어려움을 받기를, 그 이상의 것을 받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지만요, 바라옵기는 예수님처럼 먼저는 다른 이들의 내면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 선하지 못한 것들이 있다면 우리 안에는요, 긍휼의 마음을 채우고 그들의 마음을 보고 그들이 변화될 것을 기대하면서 그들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면서 그들을 사랑으로 대해주고 기도해 줄 수 있는, 함께 선을 이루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누가 됐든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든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분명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그 변화의 길로 인도할 수 있거든요. 지금도 내 삶의 주위에 누가 있는지 한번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누가 있는지 떠올릴 때 선하지 못한 마음을 품게 만드는 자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요, 그 사람이 보여주었던 삶의 결과물 때문일 거예요. 만약 그 사람 안에 있는 마음을 보고 그 사람 안에 선함이 있다면 격려해 줄 수 있고 위로해 줄 수 있고 칭찬해 줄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사람 안에 악한 마음이 있다면 우리들은요, 긍휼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모습이잖아요. 그렇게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예수님을 따르고 또 그의 삶을 따르는 자들로서 다른 이들의 마음을 보고 긍휼을 품을 수 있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되거든요. 그때부터 나도 내 이웃도 내 주변도 변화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요, 참 믿음이라는 것이 잔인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잖아요. 세상이 얼마나 치열하고 얼마나 위험하고 얼마나 악랄합니까? 그런데 믿는 자라는 이유로요, 나는 그것을 다 인내해야 되고요, 다 버텨야 되고, 그러한 자들까지 다 이해해야 되고, 항상 사랑해야 되고, 나는 몸과 마음이 다 다쳐가고 있는데 어떻게 그 사람까지 사랑해 줍니까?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내 원수에게 아무리 잘해주려고 해도요, 돌아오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오히려 나를 더 무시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런데 꼭 우리 보고요, 우리 보고 먼저 원수를 사랑하래요. 그 사람이 날 먼저 사랑하면 안 됩니까? 그러면서 우리들을 괴롭히는 자들까지 변화시키라고 하십니다. 받아들이기도 힘들고 이해하기도 힘들고 실행하기도 너무 어려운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뭐 누구는요, 뭐 천국의 보상을 쌓을 것이니 참고 사랑하라고 해요. 그런데 천국에 갈지 말지 누가 알아요? 근데 못 가면 어떻게 해요? 또 누구는요, 잃은 양을 찾는 거고 그 자를 변화시키면 참 기쁨을 얻고 참 만족을 얻을 거래요. 그런데 내가 지금 스트레스 받아서 죽겠는데, 내 수명이 단축되는 것 같은데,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일찍 죽을 것 같은데, 그 기쁨과 평화는 언제 맛봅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세상에 이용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시간들을 보낼 때 예수님께서 그냥 관망하지 않으시고요, 우리들이 알지 못하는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것까지 말씀해 주시면서 필요를 채워주시고 그 삶을 책임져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은요, 우리들이 말씀을 따라가는 그 삶 속에 큰 힘이 되고 큰 위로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교사들에게 질문하셨잖아요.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느냐. 근데 그 질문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금 그들에게 이용당하고 그들에게 괴롭힘당하고 그들의 악함의 결과물 중에 하나였던 수종병 앓는 환자에게는요, 그 질문이 그의 삶을 책임져 주는 말씀이 됩니다. 자, 앞에서 언급했듯이 수종병 앓는 환자는요, 바리새파 사람들이 데려다 놓은 함정이에요. 이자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는 것에 동의했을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그 당시에 약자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아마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을 거예요. 하기 싫지만 권력자들의 협박을, 협박에 못 이겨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는 자가 자기도 되기 싫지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물리적인 힘도 없고요, 정치적인 힘도 없잖아요. 저주받은 자라고 손가락질 받는 자인데 그 사람들이 하라 그러면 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요, 예수님께 병고침을 받아도 받지 못해도 결국엔 그 사람은요, 그 자리에서 욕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모두에게 질문하십니다. 모두가 들을 수 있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질문에 모두가 침묵하죠. 그 말은 예수님께서 이 자를 치료하는 것에 대해서 누구도 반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두가 암묵적으로 동의하는 상황 속에서 그 자를 치유하고 그 자를 돌려보냅니다. 생각해 보세요. 안식일에 병자가 예수님께 먼저 고쳐달라고 한 것도 아니에요. 안식일에 고침을 받았지만 그 자리에 있던 바리새파 사람들도 지도자도 율법학자들도요, 표현은 하지 않았지만 동의한 것이나 다름이 없어요. 그러니 지금 치료를 받았다고 해서 누구도 나중에 시비를 걸 수 없는 거예요. 지난주 등 굽은 여자를 고쳐줬을 때 회당장이 이야기했던 거 기억하십니까? 예수님에게 직접 화내지 못했지만 사람들에게 막 화를 냈다고요. 안식일에 병고침 받지 마십시오. 나머지 육 일 동안 병고침 받으셔야지 이게 뭐 하는 일입니까? 이렇게 화를 냈단 말이죠. 근데 만약 수종병을 앓던 환자가 안식일에 고침을 받았다는 그 사실이 퍼지게 되면 회당장도요, 종교 지도자들도요, 그 환자를 가만히 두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질문으로 인해서 그 환자가 할 말이 생긴 거예요. 누가 와서 이 환자에게 시비를 걸면 저는 고쳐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 당시 율법학자도 있었고요, 바리새파 사람의 지도자도 있었는데요, 저를 제지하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있었어요. 솔직히 저는 원했지만 제가 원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환자의 병을 돌보시고 치유하심과 동시에 앞으로 일어날 그의 미래까지 생각하시고 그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이 보는 자리에서 그 질문을 던진 이유는 세상으로부터 괴로움을 당하는 자의 아픔을 보셨고, 세상으로부터 이용당했던 자의 필요를 보셨고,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자의 걱정을 보셨고, 세상으로부터 낙심하고 실망하는 자의 앞으로의 삶을 생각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예수님의 은혜는요, 치료로 끝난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삶까지 책임져 주는 데까지 함께하는 거예요. 저는 이러한 은혜가 우리들에게도 임하길 간절히 바라고 또 그럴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수종병 앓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시야 안에 들어와 있기만 했어요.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기만 하셨는데도요, 그를 치유해 주셨고 그의 앞으로의 삶까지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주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 예수님의 시야에 머물러 있음과 동시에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들에게도요, 그러한 은혜가 당연히 주어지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예수님께서 도와주지 않는 것처럼 계속해서 나를 힘든 상황에 꼭 놓아 놓으시는 것처럼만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수종병 앓던 자도요, 예수님의 질문의 의미를 처음에 몰랐을 거예요. 그것이 자신을 도와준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깨달았을 거라고요. 그렇게 질문하셔서 내가 지금 살아있구나. 그렇게 질문하셔서 내가 지금 할 말이 생겼구나. 그렇게 질문하셔서 누구도 나에게 뭐라 하지 않는구나. 이처럼 우리들도요, 나중에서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가 많을 겁니다. 어쩌면 수종병 앓던 환자보다 더 큰 어려움을 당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려고 하면요, 이 환자처럼 이용당할 수도 있고요, 무시당할 수도 있고요, 어려운 일들이, 더 큰 일들이 닥쳐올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의 아픔을 보실 것이고요, 우리들의 필요를 보실 것이고, 우리들의 걱정을 보실 것이고, 우리들의 앞날까지도 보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나의 상황을 보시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필요한 것을 부어주시고, 그때그때 필요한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들의 앞날까지 밝게 비춰주시는 그런 책임을 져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요, 힘들지만 어렵지만 더 큰 은혜가 내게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겠죠. 그렇잖아요. 사업이 성공하고 자녀가 잘 되고 건강이 회복되는 그런 은혜들. 그런데요, 그러한 은혜들보다 더 수준 높은 진짜 은혜는요, 내가 변하는 거거든요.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나에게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내 삶이 나아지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죽을 둥 말둥 노력하면 어떤 어디까지 따라갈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변하는 것, 내 안에 있는 악함을 지어내고요, 원래의 형상이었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거요, 내가 못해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은혜는요, 진짜 우리들이 바라야 하고 사모해야 하고 가장 큰 은혜는 우리가 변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라고요. 예수님의 성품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 은혜를 가장 먼저 가장 크게 사모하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요, 다른 이들을 볼 때 다른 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어떤 일을 저질렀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보다 그 사람 안에 어떤 마음이 있는지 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들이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은혜, 우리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따르는 것, 그 길을 나아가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인지도 모르겠어요. 그 사람의 마음을 보고요, 그 사람이 아무리 실수하고 아무리 이상한 말을 했어도요, 선함이 있다면 이해해 주세요. 격려해 주세요. 반대로 그 사람이 아무리 좋은 말을 했어도요, 그 사람 안에 악함이 있다면 바라보시고 긍휼을 품고 사랑해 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그때 우리들이 변하게 될 거고요. 그때 우리들이 가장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길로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그 믿음의 여정 속에서요, 세상 속에 있을 때 정말 큰 어려움 중에 있더라도 우리들의 아픔을 보시고 필요를 보시고 걱정을 보시, 보시고 염려를 보시고 내 앞길까지 이미 보고 계신 주님께서 우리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그 은혜를 받으시고 소유하시고 누리시며 어려움 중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뉴욕 한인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